안녕하세요. 행운주식티비 박도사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우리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요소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함에 있어 스윙, 중장기, 단타 모두 필요한 겁니다. 모두 이 요소들을 챙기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자, 다섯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 종목 선정. 종목 선정 굉장히 중요하죠. 그 종목을 어떻게 선정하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시장을 체크합니다. 시장 체크는요, 국내 시장과 국내 경제, 국내 증시하고 그리고 미국 증시, 미국 경제, 세계 증시, 그리고 선물 시장을 꼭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테마, 이슈, 섹터를 체크해야 됩니다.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테마가 무엇인지, 이슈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우리가 이 종목을 대응함에 있어서 얼마나 더 크게 갈지, 얼마나 세력이 큰 세력이 들어와 있는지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자, 재무제표입니다. 이 회사가 안전한 회사인지 혹은 적자를 보고 있는 회사인지, 관리 종목이 될지 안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런 회사인지를 확인하는 거고요. 그리고 유동 가능 주식 수량을 확인해야 됩니다. 이 종목이 얼마나 많은 주식이 상장돼 있고 얼마나 많은 주식을 유동할 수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상장 주식이 만 주밖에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정말 호가가 얇겠죠. 그런 주식들을 피하기 위해서 유동 가능 주식도 꼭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왜 확인해야 되는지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도 뉴스입니다. 뉴스. 뉴스는요, 절대 자연적으로 발생하지 않습니다. 뉴스는 세력이 만들어냅니다. 왜? Why? 개미를 꼬드기기 위해서입니다. 뉴스가 만들어지는 이유는 개미를 꼬드겨서 자기네들이 매집이 충분히 한 후에 개미들에게 물량을 나눠주면서 같이 올리거나 개미들 물량을 받거나 이런 방법으로 하기 때문에 뉴스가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 다섯 가지를 가지고 어떻게 보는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선정입니다. 종목 선정은 어 뭐 제가 항상 뭐 제가 좋아하는 종목 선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를 설명드리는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그건 다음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거나 지난 강의들을 좀 보시면 제가 어떤 종목을 좋아하는지 자세하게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첫 번째 케이티 서브마린이라는 종목을 찾았습니다. 자, 저는 이 종목을 자, 이날 사월 구일 날부터 굉장히 좋게 보고 있었는데, 자, 이 종목을 사월 구일 날 보고, 자, 종목 선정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시장 체크. 자, 시장 체크를 보시면 코스피 코스닥이 자, 황금선인 이십일선 위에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미국 시장 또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볼 점, 악재가 세계 시장과 우리나라의 증시에 무엇이 있는지 보는 겁니다. 바로 코로나 이슈겠죠. 코로나 이슈가 좀 나아지는지 더 나빠지는지를 보시고 만약에 좋아졌다면, 그리고 큰 변수가 없다라고 확인이 된다면 거기서 선물과 증시 체크가 끝난 겁니다. 자세하게 뉴스 등을 검색하셔야 돼요. 네이버에서 항상, 다음이든 네이버에서 항상 뉴스를 보시고요. 자, 그러면 도대체 이 종목은 어떤 테마와 어떤 이슈가 있고 섹터가 분류되어 있길래 갑자기 이렇게 많은 거래량이 터진 거야? 그렇죠. 맞습니다. 확인해야 됩니다. 이 종목이 왜 그랬을까? 테마와 섹터는 재난안전 해저 터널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테마와 이슈를 만약 여기서 보이시죠? 공육오구 화면에서 확인이 불가하시다면 다양하게 네이버 등 검색하셔서 테마를, 섹터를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도 끝났습니다. 그럼 네 번째, 재무제표, 우리가 바로 유동 줄량을 확인하는 겁니다. 재무제표는요, 여기 보이시는 이 기업 좀 분석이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재무제표를 누르시면 지금 현재 적자인지 흑자인지 정확히 나오고 있습니다. 적자였다 흑자 전환했고요. 현재는 이런 상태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 년 동안 삼 년 가까이 주, 적자 회사라면 이 빨간불로 적자를 보고 있다면 절대 하지 마십시오. 관리 종목이나 환기 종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적으로 이, 삼 년 동안 적자인 회사는 건들지 않습니다. 언제 상장 폐지가 되고 관리 종목이 돼도 문제가 되지 않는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는 확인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의 발행 주식, 그리고 발행 주식 대비 유동 주식들을 확인하셔서, 아, 유동 주식들은 발행 물량의 오십칠 퍼센트 정도 유동할 수 있구나. 발행 주식수는 이만큼 되는구나. 우리가 이거를 알아야 됩니다. 하지만 이거에 대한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요건 다음에 설명 자세하게 드리고요. 자, 요거를 알고 이날 거래량 터진 게 어느 정도 나와주었는지를 보고, 아, 나쁘지 않게 세력들이 매집을 해가고 있구나 라는 모습을 보시고 요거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뉴스입니다. 뉴스는요, 다섯 번째 뉴스를 보는 방법은 네이버 다음에서도 검색을 하셔야 되고요. 공칠공공 화면에다가 관련돼 있는 종목 중 특징주라고 치시고 엔터를 치시면 검색에다가 엔터로 검색에다 특징주를 넣으시고 엔터를 치시면, 자, 사월 구일날 이 녀석이 요렇게 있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삼일 날 케이티 서브마린 구현모 케이티 신임 사장이 핵심 과제로 그룹사 매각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케이티 서브마린이 강세다 라는 뉴스가 삼월 이십사일 날 요렇게 바닥에서 거래량 터지고 들어오고 또 거래량 터지고 또 거래량 터지고, 자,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보이시죠? 엄청난 거래량이 앞으로 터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 바닥을 쌍바닥이 아닌 완전 골파기를 심하게 했고요. 골파기를 하고 나서 좋게 올라온 모습입니다. 자, 이러면 이 종목을 지금부터 모아가는 전략으로 자기만의 방법으로 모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를 다 체크한 후에 관심 종목에 편입한 후 다섯 가지 종목이 다 확인이 되면 매수, 매도 대응을 시장으로 맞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확실하게 어떻게 짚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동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조건 아무 종목이든지 간에 하나의 차트만 보고 혹은 하나의 재무만 보고 또 하나의 기관과 외국인이 산다는 이유만으로 관심 종목에 편입하는 건 굉장히 바보 같은 짓입니다. 세력이 얼마나 똑똑한데요. 우린 더 똑똑해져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핵심 다섯 가지 요소를 꼭 확인하셔서 관심 종목에 놓고 제가 요리를 맛있게, 여러분들도 요리를 아주 맛있게 하시길 바랍니다. 다 첫 번째, 종목 선정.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은 자기만의 기준이 있을 것입니다. 저의 기준도 있고요. 강의를 보시면서 그 정도를 체크하시고요. 두 번째, 시장 체크. 국내 증시, 세계 증시, 선물시장, 그리고 대외 변수 악재가 있는지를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녀석의 테마, 이슈, 섹터를 체크합니다. 어떤 테마와 섹터를 가지고 있고 어떤 상황이고 이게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먹을 테마인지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먹을 테마인지는 그 세력의 크기를 알기 위해선 테마의 크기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재무제표. 이 회사가 관리 종목이 되진 않는지, 상장 폐지는 되지 않는지, 대외 악재가, 회사만의 악재가 있지는 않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유동 가능한 물량을 확인해서 유동 물량이 너무 적거나 해서 문제가 되지 않고, 그리고 유동 물량 대비 거래량이 어떻게 잘 나와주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뉴스. 뉴스가 있어야 개미가 꼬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뉴스가 있어야 종목을 올림에 있어서 강력한 힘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뉴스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이 다섯 가지의 종목 선정하는 방법이 모두 오케이가 떨어졌다면 관심 종목에 편입 후 시장을 대응하시면 됩니다. 매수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겠죠. 제가 지금 최근에 뽑은 종목입니다. 동영상을 녹화하기 전에 뽑았던 건데 녹화할 때 금요일 날 좀 많이 올라와 줬던 종목인데, 자, 케이티 서브마린 같은 경우는 아직 올라오진 않았습니다. 제가 관심 종목에 있고 지금도 계좌에 있는 종목. 소프트센은 제가 사고 나서 금요일장에 많이 올라서 조금 더 홀딩을 하겠지만 이 종목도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케이피에스 생명과학도 나쁜 그림이 아니어서 모든 걸 확인하고 관정에 넣어뒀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 많은 종목을 넣어두었습니다. 근데 그 종목 중에 최근에 어, 대우부품하고 윌비스, 머큐리 이렇게 좀 거래량이 나와주었는데요. 자, 저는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합니다. 이 다섯 가지 요소를 꼭 체크하셔서 스윙과 단타 모든 거를 조금 안정적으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강의가 굉장히 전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번 동영상은 여러 번 보시는 것보다도 한 번을 보더라도 확실하게 이 다섯 가지 요소를 머릿속에 기억하셨다가 꼭 내 것으로 만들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행운주식티비의 박도사였습니다. 함께해요.